천국이정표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7년 협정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 7년 협정이다. 자, 이 말씀은 다니엘 9장 27절에 예언되어 있는 70일의 가운데 예언되어 있는 마지막 때 징조 가운데 하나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징조 가운데 하나입니다. 아마 그래서 이 7년 협정은 이 세상에서 맺는 아마도 마지막 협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에 트럼프가 그 가자 지구 하마스와 관련해서 9월 29일 날 평화위원회를 제안하고 또 사인을 했죠. 뭐 거기 내용에는 이제 그 전쟁을 종식하자, 또 인질을 석방하자, 인질 석방, 또 이 무너진 가자를 재건하고 또 이 가자를 이제 무장 해제하고 이제 평화 안정을 찾는 어떤 그러한 것들을 내용으로 해서 만든 평화위원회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보고 이제 어떤 분들은 또 이제 적그리스도로서 트럼프가 또 적그리스도로 이러한 것을 했다. 그래서 7년이 가까웠다라는 그러한 주장들을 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7년 협정과 관련해서는 동영상을 아마 몇 편이 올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만큼 제가 수시로 이렇게 이슈가 또 있을 때마다 다시 한번 살펴보고 다시 한번 또 영상을 올리고 그러한 내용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평화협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마지막 때가 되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우리가 이제 사인으로 마지막 때 굉장히 중요한 징조 가운데 하나가 이제 7년 협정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하죠. 이제 평화협정이다, 어디서 협정을 맺었다, 어디서 뭐 했다면 이걸 그냥 마지막 때로 연결을 해서 막 7년이 가까워오는 것처럼 적그리스도가 막 등장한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그런 영상들을 올리는 것들을 우리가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자, 평화협정에 대해서 이렇게 좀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자, 하버드 로스쿨 출판사 자료에 의하면요, 1596년부터 1963년까지 다자 및 기타 조약이 3859건이나 있었대요. 어마어마하게 뭐 수천 건에 이르는 거죠. 또 하나 평화협정 전문 데이터베이스 자료에 의하면은 1990년대 이후에 수천 건의 평화협정이 체결이 있었는데 그 중에 평화협정이라는 이름으로 체결된 것만을 따져도 2144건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통계에서는 이 수많은 이 협정들이 평균 2년이면 거의 다 깨졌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지금까지 역사상 이렇게 수많은 수천 건의 협정들이 이렇게 맺어져 왔지만 그것이 평화가 아니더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앞으로도 이 협정, 평화협정이 이번에 이제 그 평화위원회에서도 전쟁을 종식, 그 다음에 전쟁 종식, 인질 석방, 막 그 유튜브에 보면 그 이스라엘 군인들, 여군인들이 막 하마스 잡혀가지고 진짜 고난 당하는 그런 끔찍한 장면들을 보면 진짜 기가 막히는 건데, 인질들이죠. 인질들을 그렇게 잡고 있어서 인질들을 석방하자, 무너진 이 가자를 재건하자, 뭐 이런 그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각 그 협정들마다 그러한 중요한 내용들이 이렇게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시대의 마지막 시대를 살면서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제 마지막 사인은 적그리스도가 맺는 7년 협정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시대에 여러 군데에서 많은 협정들이 맺어지지만 우리는 그 협정이 그것이 이것인가? 이것이 뭐냐면 계시록에서 말하는 협정이에요. 다니엘에서 말하는 7년 협정이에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협정이 요한계시록 다니엘에 예언된 이 협정을 말하는 건가? 이것을 우리가 볼 때는 기준이 성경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그대로를 자세히 봐야 되는데 무조건 평화, 협정 이것만 나오면 적그리스도, 7년 대환란 이렇게 막 연결을 해버리면 얼마나 많은 일들이 반복이 되면서, 휴거도 그렇잖아요. 휴거도 성경의 흐름을 이정표를 제대로 보지 않고 나 8절만 되면 또 어떤 시기가 되면 이 성경의 예언과는 상관없이 휴거다, 언제 휴거다 하다 보면 계속 반복되어지는 그러한 일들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뭐가 되어야 되냐? 성경이어야 돼요. 뭐니 뭐니 해도 우리는 성경이 기준이 되어서 마지막 시대의 사건들을 분별하는 눈을 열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뭐 여러 가지 방면으로 살펴볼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일단은 마지막 때 7년 협정이에요. 마지막 때 다니엘에 예언된 7년 협정이에요. 자, 마지막 때 다니엘에 예언된 이제 우리 앞에 있을 협정은 7년 협정은 뭐냐면 이것은 요한계시록의 이정표대로, 요한계시록에서 말하고 하는 시간표대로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7년 협정이다. 이것이 7년 협정이다. 그래서 성경적인 거, 성경적으로 언제 이 7년 협정이 맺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 7년 협정은 어떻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제가 앞에서도 이러한 내용들을 했지만 또 반복해서 하자면, 자, 요한계시록에 제가 시간표를 따라서 얘기한다 그랬어요. 마지막 7년은요, 다니엘 9장 27절에 예언되어 있는 이 마지막 적그리스도가 맺는 협정은요, 반드시 언제 맺어지냐? 세계 3차전 이후에 있습니다. 이후에. 세계 3차전 이후에 맺어지는 것이 적그리스도가 맺어지는 이 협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아무리 전 세계에서 무슨 협정이 뭐 트럼프가 맺었을지라도 적그리스도로 사람들이 예상하고는 사람이 그 어떤 사람이 맺었을지라도 그것은 성경이 말하는 다니엘의 예언된 그 협정이 아니에요. 그것이 그것이 아니라고요. 언제냐? 반드시 세계 3차전 이후에, 세계 3차전 이후에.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 9장에 3차전이 있어요. 9장에 여섯 번째 나팔 3차전. 그리고 10장에 7년 협정이 맺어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계시록 10장에 대해서 제가 마지막 7년에 대해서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재생 목록에 들어가셔서 마지막 7년에 대한 영상들을 또 여러분이 살펴보신다면 이러한 부분들이 좀 정리가 또 되실 거예요. 그래서 세계 3차전 이후에 이때 바로 이 협정이 체결된다는 거예요. 세계 3차전 이후에. 근데 아직 3차전 일어나지 않았잖아요. 아직 3차전도 일어나지 않는데 무슨 마지막 7년입니까? 3차전 이후에 7년 협정을 하고 7년에 들어가는 거예요. 협정을 하고. 그래서 세계 3차전 이후에 협정을 맺는데 이 협정이 뭐예요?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보자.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보자는 거예요. 유엔의 모토가 뭡니까? 유엔의 목적이 뭡니까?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보자는 거죠. 이사야 2장의 말씀을 가지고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보자. 그러나 전쟁 없는 세상은 이 땅에서 없어요. 전쟁 없는 세상은 메시아 왕국이에요. 그런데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보자 하고 그것을 모방하는 것이 세계정부란 말이에요. 세계정부를 세우게 되는 입구란 말이에요. 입구. 초의 초입. 그러나 전 3.5년 딱 끝나면 다시 전쟁이 시작돼요. 그래서 그 이후에 있는 전쟁들에 대해서 제가 전쟁들에 대해서 다룬 말씀들이 전 3.5년이 끝난 이후부터 일어나는 전쟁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 보자고 하지만 전 세계는 평균 2년 만에 이 협정들이 깨지지만 이거는 3.5년 만에 깨지는 거예요. 다니엘의 예언에 의하면 3.5년 만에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 보자. 그래서 왜 세계 3차전이라고 하는 이 전쟁이 어마어마한 전쟁이었잖아요. 사람 3분의 하루에 단 하루에 한날 한시에 사람 3분의 1이 죽는 어마어마한 이걸 핵전쟁으로 보는 거죠. 이렇게 그 전쟁도 사람이 단순히 죽는 게 아니라 끔찍하게 죽잖아요. 핵에 의해서 핵. 또 뭐 생화학 무기 이러한 신무기들에 의해서 사람들이 잔인하고 끔찍하게 이 죽는 이 전쟁을 보면서 우리 제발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보자. 그게 7년 협정이에요. 적어도 7년 동안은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보자. 이게 7년 협정이 맺게 되어지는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세계 3차전 이후에 세계 3차전 이후에, 자, 이 세계 3차전이 발발이 중동을 중심으로 일어나잖아요. 중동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중동에서 발발해서 어떤 사람은 중동전쟁이라고 하는데 중동전쟁으로 시작해서 세계전으로, 세계 3차전으로 번지는 거예요. 그래서 시초가 중동이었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이 체결도 적그리스도와, 자, 적그리스도가 누구와? 이스라엘과 중동 국가들 간에 맺는 협정이에요. 이 국가들 간에 체결하는 그런 협정이에요. 3차전 자체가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중동의 거기에서 중심으로 확산된 전쟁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이스라엘과 중동 국가들 간에 맺는 전쟁, 이 협정이 7년 협정이라고요. 근데 지금 제가 트럼프가 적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랬어요. 중요한 건 아직 3차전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바로 이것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이스라엘과 중동 간의 협정을 체결하는 것이 다니엘에 예언된, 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 징조로, 마지막 때 그 징조로, 특별 징조로 보는 그 협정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 협정은요, 이 협정 안에는요, 제가 이제 이 7년 협정을 얘기할 때에 마지막 7년 요한계시록 10장을 시리즈로 다룬 영상에서 아마도 이 7년 협정 안에는 아마도 그 내용이 7개로 아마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 가운데서 그거야말로 우리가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아마도 그가 우리가 구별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분별하기 쉽게 우리가 좀 이해한다면 아마도 이 협정은요, 반드시 이 협정 안에 7년이란 기간이 명시되어 있을 거예요. 반드시 명시되어 있을 거예요. 그게 7년 협정이에요. 그러니까는 다니엘 9장 17절에도 한 이래의 언약을 굳게 맺는다 그랬잖아요. 한 이래의 언약을 굳게, 한 이래를 우리가 7년으로 보는 게 전통적인 해석이고, 그래서 7년이라는 기간이 명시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있는 협정들 가운데 7년이라는 기간을 명시한 협정이 있었나요? 최근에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아는 협정들 가운데 옛날에 뭐 아브라함 협정도 뭐 그 협정이니 그때도 많이 시끄러웠어요. 무슨 협정만 일어나면 그냥 막 협정하는데 7년이라는 기간을 명시를 했냐는 것이죠. 아닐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 있는 이 협정은 반드시 7년이라는 기간이 아마 명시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 조약의 이 내용도 아마도 7개로, 추측이에요. 자, 7개로 아마 그 내용이 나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 가운데 우리가 분명히 예측할 수 있는 건 뭐냐면 7개의 내용이 뭔지 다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지금 예측할 수 있는 것은 이 7년 협정 안에 제3성전에 관한 언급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얘기죠. 이 삼성전. 그래서 솔로몬도 두로의 히람과 협정을 맺고 성전을 건축했어요. 순서가 협정을 맺고 그 다음에 성전을 건축했어요. 신약 끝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협정을 맺고 성전을 건축한단 말이에요. 이 협정은 평화협정을 맺고 그 다음에 성전 건축하는 것처럼 이 협정 안에 제3성전에 대한 언급이 있으면서 이 협정을 맺으면서 지금 100% 거의 다 준비되어 있는 제3성전 건축이 시작될 거라는 것이죠. 적어도 우리는 이 정도는 예측을 할 수 있어요. 더 많은 내용들이 있겠지만 이것이 바로 7년에 맺어지는 마지막 우리가 다니엘의 예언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기다리고 있는 마지막 징조를 보고 있는 그 협정은 이런 내용일 것입니다. 이것이 다는 아니겠죠. 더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간단하게 아마도 이런 내용이 있을 것이며 이제 그러므로 이런 것 때문에 지금은 7년 협정이 맺어지는 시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화협정, 평화협정 이렇게만 하면 헷갈려요. 반드시 7년 협정이라는 말을 써야 돼요. 7년 협정, 7년 언약, 7년 협정, 7년 언약 이런 말로 써야 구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너무너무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이 7년 협정, 자, 이 7년 협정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 7년 협정의 효력 발생일이 갖는 중요한 역사적 의미입니다. 중요한 역사적 의미예요. 엄청 중요합니다. 자, 효력 발생일이라고 하는 것은 협정을 맺은 그날부터가 아니라 이 효력이 발생하는 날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025년 10월에 협정을 맺었다. 그러나 이 협정은 2026년 1월 1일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그러면 그때부터 7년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것이 지금 이 7년 협정이 발생하는, 효력이 발생하는 이 중요한 역사적 의미.
자, 이때부터 70일에 다니엘의 70일에 중 마지막 이래입니다. 마지막 한 이레가 시작되는 거예요. 마지막 한 이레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7년이잖아요. 7년을 성경에서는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42달, 마운드 후 3.5년 42달이죠. 그러니까 7년을 42달, 42달 하면은 84개월이죠. 그 다음에 두 증인이 활동하는 기간을 1260일이라고 하죠. 1260일, 1260일 하면 2520일입니다. 날짜로 따지면. 요게 7년이에요. 자, 요게 카운트다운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날짜가 왜 중요하냐면은 다니엘의 70일에 이것은요, 다니엘에서 정했다 그랬어요. 정했다. 70일에로 정했다. 그래서 지금 70일에 490년에 정한 날수 가운데서 490년의 날수 가운데서 483년이 69일로 끝났어요. 483년이. 이제 나머지 490년의 날수 가운데서 남은 날수는 마지막 7년 이거예요. 그러면 이건 하나님이 분명히 정했기 때문에 세계의 시간표는 마지막으로 7년 협정이 진행되면은 이건 정확하게 날짜 하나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2520일이 지나갈 거예요. 연구가들에 의하면 구약의 69일회가 날짜 하나 다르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연구들이 많이 있죠. 그럼 앞으로 마지막 7년도 정확하게 언제부터 이 마지막 일에 한 일의 7년 협정이 시작되는 그달, 혈액이 발생하는 이날부터 하나, 둘, 셋, 넷 카운트다운이 시작이 돼서 2520일까지 이어지는 마지막 7년, 이것 시작되는 날이라는 것이죠. 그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날입니까? 그리고 또 이날이 어떤 날이냐? 자, NWO, 자, 세계 정부 출범일입니다. 자, 이것도 왜 중요할까요? 하나님께서 세계 정부 적그리스도에게 허락한 시간이 몇 년이에요? 7년이에요. 전 3.5년, 후 3.5년, 후 3.5년 대환란으로 주관하는 거고, 적그리스도 세계정부. 자, 이거는 이 7년은 뭐냐면 일곱째 제국입니다. 일곱째 제국. 일곱 머리 열 뿔의 역사. 일곱 머리, 일곱 머리 제국이에요. 일곱째 머리. 마지막 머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NWO는요, 하나님께서 날짜를 정확하게 7년으로 못 박아놓은 그날이기 때문에 바로 이 협정이 효력 발생하는 이날이 세계정부 출범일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이 7년 협정이 우리는 중요한지 몰라요. 아무거나 그냥 갖다가 저게 7년 협정이다, 마지막 7년 시작되다, 이렇게 우후죽순 막 중구난방으로 그렇게 해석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 시대가. 자, 그 다음에 정확하게 7년이 딱 시작되면 주님이 언제 오실지 우리는 날짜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하루 이틀 우리가 뭐 차이를 다를 수 있겠지만은 주님 지상 재림. 자, 주님 지상 재림이 몇 년 남은 거예요? 딱 7년 남은 거예요. 7년. 7년 남았다. 이때부터는 정확하게 7년 후에, 지금은 우리가 언제쯤이라고 얘기하지만 언제쯤일 거야 그러지만 이때는 쯤이 아니에요. 정확하게 이때예요. 7년 후에요. 바로 주님의 지상재림이 7년 남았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로 이 7년 중에 이제 뭐가 예약돼 있죠? 후 3.5년 대환난이 예약돼 있습니다. 예약입니다. 반드시 성경의 예언대로 창세 전후에 없었던 대환란이 있는 7년 환란 중에 있는 이런 시간이라는 거예요. 효력 발생이 언제부터? 1261일부터. 1261일부터 60일까지는 전 3.5년, 61일부터는 후 3.5년으로 날짜 <clears throat> 숫자가 집계가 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대환란이 언제부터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걸 다른 말로 뭐 할 수 있을까요? 이런 걸 볼 때에 세상은, 이제 남은 세상은 시한부예요. 시한부. 자, 지금 시한부 종말론, 시한부 종말론 이런 얘기들 많이 하죠. 이때야말로 진짜 세상은 시한부 종말입니다. 날짜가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수많은 인터넷에 유튜브를 통해서 마지막 때 가르침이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얼마나 성경적으로 잘못된 가르침들이 홍수처럼 쏟아 나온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마지막 때 성경적으로 우리가 정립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면 수많은 미혹과 혼돈에 우리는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에 요한계시록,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배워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시간을 투자하셔야 돼요. 물질을 투자하고 시간을 투자하고 여러분의 노력을 투자해서 마지막 시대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체계적으로 정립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천국이정표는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가까이 가고 한 달에 한 번씩 집중 세미나를 통해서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성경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천국 이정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쯤 시간 내서 또 있는 이 2박 3일 집중 세미나에도 한 번쯤 참석하시기를 권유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